전날 무슨 운동을 했는지 모르는 사람, 헬스장에서 운동 시간보다 휴대폰 보는 시간이 더 많은 사람, 헬스장 오래 다녔는데 잘하는 운동이 하나도 없는 사람. 이런 분들은 아무리 헬스장을 오래 다녀도 하루 세 시간씩 운동해도 몸이 좋아지기 힘듭니다. 단순히 정신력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유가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삼 년을 운동해도 바뀌지 않던 몸을 삼 개월, 아니 삼 주 만에 바꿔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헬스장 다니는 아저씨 테오헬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헬창이 본 헬린이들의 공통점입니다. 헬스장을 오래 다녀도 하루에 두세 시간씩 운동해도 헬린이들을 벗어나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들만 고치면 바로 헬린이를 졸업할 수 있습니다. 전날 무슨 운동을 했는지 모르는 사람, 즉흥적으로 운동하며 체계적인 계획이나 기록이 없습니다. 아닌데? 아는데? 어제 러닝머신 뛰고 가슴 운동하고 등 운동하고 다 했는데? 네, 잘하셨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가슴 운동을 몇 킬로그램으로 몇 번, 몇 세트 했는지 기억나세요? 등 운동은요? 저도 기억 못해요. 그걸 어떻게 다 기억합니까? 그래서 기록을 합니다. 운동일지를 쓰세요. 웨이트 트레이닝의 핵심 원칙 중 하나가 바로 점진적 과부하입니다. 근육은 어제보다 더 들어야 큽니다. 어제 얼만큼 들었는지 알아야 오늘은 그것보다 더 들 수 있겠죠? 운동일지를 써야 하는 이유입니다. 동기부여도 됩니다. 뭔가를 하는데 가장 큰 동기부여는 스스로 발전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는 겁니다. 근성장은 바로바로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일반적으로 남들이 봐도 알아볼 만큼의 근성장에는 최소한 삼 개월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삼 개월? 쇼츠 삼십 초도 길어서 넘기는데 삼 개월? 이러니까 운동을 안 하는 겁니다. 운동일지를 써보세요. 내가 이만큼 운동했구나, 내가 이만큼 노력했구나 직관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제대로 운동했다면 분명 점점 드는 무게나 횟수가 늘어납니다. 헬린이라면 특히 그 속도가 아주 빠르고요. 그렇게 하루 이틀 하다 보면 분명 몸도 커져 있을 겁니다. 운동 시간보다 폰 보는 시간이 더 많은 사람, 헬스장에서 가장 분노를 유발하는 분들인데요. 특히 벤치프레스 같은 인기 머신에 앉아서 오 분씩 휴대폰 보고 있는 분들은 진짜 죽여버리 옳지 못합니다. 헬창들의 분노 조절 장애를 일으키는 것도 문제인데 진짜 문제는 다른 데 있습니다. 근육은 세트 간 적정한 휴식 시간을 통해 회복하며 다음 세트에 적합한 자극을 줘야 성장합니다. 보통은 일 분에서 삼 분 사이인데요. 헬린이일수록 세트 간 휴식 시간은 더 짧아야 합니다. 장시간 회복이 필요한 만큼 자극을 줄 수 없으니까 헬린이겠죠? 헬린이라면 세트 간 휴식 시간은 일 분 이내가 적당합니다. 그런데 폰 한번 들면 삼 분은 그냥 날아갑니다. 근육이 완전 리셋되는 겁니다. 운동 효율은 떨어지고 아무리 운동해도 뭔가 부족한 것 같은 찝찝함이 남습니다. 헬린이 입장에서 이걸 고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뭘 할지 모르니까 휴대폰에 손이 가는 겁니다. 헬스장에 가기 전에 그날 뭘 할지 정해둬야 합니다. 어떻게? 이건 역시 운동일지를 쓰면 해결됩니다. 운동일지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어떤 운동을 몇 회 할지, 몇 세트 할지, 세트 간 휴식 시간은 얼마나 할지만 정하면 그게 곧 운동일지고 운동 루틴입니다. 가슴 운동하는 날인가요? 벤치프레스 십 회, 이십 세트, 세트 간 휴식 시간 일 분. 이게 다예요. 그리고 죽어라 밀면 됩니다. 요즘은 무료 어플도 괜찮은 것들이 많으니 다운받아 활용하시면 됩니다. 헬스장 오래 다녔는데 잘하는 운동이 하나도 없는 사람. 의외로 헬스 관련 유튜브를 열심히 찾아보는 사람들 중에서 꽤 보이는 유형인데요. 각종 운동 프로그램에 대해 헬스장 트레이너들보다 빠삭합니다. 십 곱하기 십, 오 곱하기 오, bulk up 루틴, lean mass up 루틴, 로니 콜먼 어쩌고, 씨범 저쩌고. 하루 한 시간 이상 운동하면 근신경계 타격으로 운동 효율이 떨어져서 많이 운동하면 안 된다. 운동 후 삼십 분이 바로 기회의 창이니 보충제를 먹어줘야 한다. 등등 뭐 모르는 게 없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몸이 변하질 않아요. 헬스장을 일 년 넘게 다녔는데도 뭐 하나 제대로 할 줄 아는 운동이 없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토끼여서 그래요. 뭘 해도 진득하게 하질 못합니다. 토끼 마냥 이 프로그램 깔짝, 저 프로그램 깔짝, 일, 이 주 해보고 아닌 것 같다고 때려칩니다. 좀 힘들다 싶으면 때려쳐요. 그 단계를 넘어가야 내 몸에 익숙해지는데 말이죠. 어떤 운동 프로그램이든 하나를 정했다면 최소한 두 달은 그것만 진득하게 해보세요. 특별한 뭔가가 필요 없습니다. 기본에 충실하세요. 가슴, 벤치프레스, 하체, 스쿼트. 헬린이세요? 머신을 추천합니다. chest press machine도 좋고 leg press machine도 좋습니다. 아무거나 하나 골라잡고 죽어라 밀고 당기세요. 언제까지? 잘할 때까지. 잘하는 운동이 하나 생기는 순간 헬스장에 가는 게 너무나도 즐거운 일이 됩니다. 결론입니다. 헬창이 본 헬린이들 특징 세 가지. 전날 무슨 운동했는지 모른다. 운동 시간보다 폰 보는 시간이 더 많다. 헬스장 오래 다녔는데 잘하는 운동이 하나도 없다. 이 세 가지를 반대로만 하면 헬린이 졸업입니다. 운동일지를 쓰면서 운동하세요. 세트 간 휴식 시간을 지키면서 운동하세요. 잘하는 운동을 하나씩 늘려가세요. 올해로 헬스장 경력 이십삼 년 차인데요. 저도 사실 운동일지 쓰기 시작한 지는 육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열심히는 했는데 체계적으로는 하지 않았어요. 분명 열심히 하는데 하는 만큼 몸이 좋아지진 않더라고요. 유튜브를 통해 운동일지의 중요성을 배웠고 제 운동에 적용했습니다. 나름 절박했거든요. 직장 생활로 인해 이전보다 운동 시간이 더 줄었습니다. 결혼하고 애까지 낳으니 학생 때에 비하면 운동 시간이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학 시절만큼 오히려 더 좋은 몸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운동일지라고 생각합니다. 헬린이 졸업하는데 십칠 년이나 걸렸네요. 여러분들은 저 같은 시행착오를 겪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